다이소 포함 모니터 받침대 꿀템 비교 영상을 소개합니다. 아리코, 씨앤초이스, 홈플래닛, 우드밀리의 제품들을 자세히 비교 분석했습니다. 가성비 최고의 모니터 받침대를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핑크색 아리코 DIY 노트북 받침대 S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72% 할인으로 5,040원에 득템할 기회. 튼튼하고 실용적인 받침대로 노트북 사용 환경을 더욱 편안하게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컬러의 씨앤초이스 원목 모니터 받침대가 8% 할인된 6,800원에 튼튼한 원목으로 제작되어 안정감 있게 모니터를 받쳐줍니다. 깔끔한 디자인으로 책상 분위기를 더욱 좋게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우드 디자인의 모니터 받침대로 책상 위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1단 또는 2단 선반으로 깔끔한 정리를 도와줍니다. 8,900원에서 37% 할인된 5,600원에 만나보세요. 가성비 최고. 2위입니다. 홈플래닛 3단 높이조절 모니터 받침대로 더욱 편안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단돈 8,950원으로 쾌적함과 효율성을 동시에 잡을 수 있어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우드밀리 삼나무 원목 모니터 받침대 베이직 1단 35% 할인된 8,900원에 만나요. 튼튼한 삼나무 원목으로 제작되어 모니터를 안정적으로 받쳐줍니다. 깔끔한 디자인으로 책상 분위기를 산뜻하게 바꿔보세요.